자, 이번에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으로 계약 해지가 가능한 경우, 그러니까 차임 연체가 삼 기액에 달할 때 해지할 수 있다는 조항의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제십 조의 팔에 있습니다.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삼 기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임차인이 차임을 세 번 연체했다면 해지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오지 않고 연체 금액이 삼 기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해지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 월단위 임대차 계약을 할 때 그 연체된 금액이 합계액이 세 달치 임대료보다 넘어가게 되는 경우는 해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겠죠. 일, 이, 삼월 백만 원씩 다 연체가 됐어요. 그게 사월 달에 내면서 한 번에 사백만 원을 다 주는 거예요. 사월 뭐 말일에 낸다고 치면 사월 말일이 되는 순간 연체된 게 없게 되는 거죠. 이제 연체된 게 없으니까 가만히 있는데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하겠다 통보할 수 있냐? 해지할 수 있죠. 삼 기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으니까 일, 이, 삼월에 다 연체가 돼가지고 삼백만 원이 차임액에 연체가 되는 순간 그 사월 일일부터는 임대인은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거예요. 다만 사월 달 때 사백만 원을 한 번에 받으면서 앞으로 잘하세요라고 해가지고 서로 문자를 주고받았던가 전화를 한 녹취가 있다던가 내용증명 주고받았던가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해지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것이기 때문에 해지를 못한다는 판례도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어느 시점이든 연체된 금액이 세 번치의 임대액이 달하지 않게 되면은 해지할 수 없게 되는 거고, 달하게 되면은 임대인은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, 다만 연체된 거 돈을 다 받으면서 앞으로 잘해봅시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 삼 기 연체액이 한번 달한 것 때문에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다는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임대인이 해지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오 년 계약이 다 끝났다고 쳐요. 근데 이제 임대인이 나가라고 해요. 그때 임차인이 과연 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냐가 문제가 되는데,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제십 조 일 항 일 호에 보면은 삼 기의 차임에 이르도록 연체액이 달한 사실만 있으면 갱신 청구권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권리금 회수기에 보장 요구도 할 수가 없어요. 임대료가 밀린 금액이 삼 기에게 해당하는 사실이 한번 있기만 하면 나중에 내가 다 갚았다고 하더라도, 또 임대인이 괜찮다고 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해달라고 요구하거나 계약갱신 청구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임대료를 밀리지 않고 밀린다고 하더라도 삼 기에게 달하기 전에 딱 갚아서 하는 게 맞을 것 같고, 임대인 입장에서 내가 해지권 행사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이제 그 계약 기간이 끝나게 되면 갱신 요구를 받아주지 않아도 되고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하지 않아도 된다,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